이루 말할 수 없는 사랑, 세상 어떤 단어로도 표현할 수도 설명할 수도 없는 주님의 사랑, 선하시고 선하신, 선하시고 선하신, 끝없으신 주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은 선하시고 선하신 주의 사랑에 잠잠히 거하리. 선하신 내 주는, 선하신 내 주는 이루 말할 수 없는 사랑, 세상 어떤 단어로도.
오늘 사도행전 1장 1절부터 11절까지, 사도행전 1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을 같이 읽었습니다. 사도행전 1장 그러면 어디가 가장 많이 생각이 나요? 우리가 외운 말씀들을 생각해 보면 1장 8절이 많이 생각날 거예요. 그죠? 1장 8절에 보면 뭐라고 돼 있어요? 능력을 받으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다. 그런 말씀했어요. 어제도 우리가 <clears throat> 같이 사도행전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했는데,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 처음부터 예루살렘에서 시작해서 그 다음에 유대, 사마리아, 땅끝 이렇게 돼 있다겠죠. 그러면 어제도 우리가 같이 말씀을 나누었지만 빌립이라는 사람이 사마리아의 성에서 복음을 증거하고 있는데, 주님께서 이제 사마리아에 있는 이 빌립을 데려다가 이디오피아 내시를 구원하게 하고 이제 그렇게 되죠. <clears throat> 그렇게 구원하게 되고 그 다음에 바울이 이제 예수님에게 전도를 받아요.
그리고 난 다음에 사도행전 10장에 보면 고넬료가 이제 구원을 받는, 이방인 첫 번째 구원 받는 사람이 되죠. 그러니까 이게 이어진 거죠. 사도행전 7장부터 10장까지가 거의 딱 이어져서 거의 같은 동시대에 일어나는 그런 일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시고 그리고 나머지 일들, 나머지의 3년 반을 이루시는 그 기간이 바로 그때란 말이에요. 그래서 오순절 때부터 시작을 해서 그때까지가 약 3년 반 정도 기간이 지나는 유대인들의 마지막 구원, 그리고 마지막 이제 유대인들의 이제 그 마지막 구원을 하면서 스데반이 죽게 되죠. 그게 사도행전 7장이고, 그리고 나니까 마지막 이제 구원받는 유대인들을 구원시키는 마지막 주자가 이제 빌립이라는 사람이 에디오피아 내시까지, 그 사람이 원래 이제 유대인이죠. 에디오피아 내시도 유대인이에요. 에디오피아가 원래 그 에디오피아라고 하는 데가 구스, 옛날에 성경에 말하는 구스, 모세 때 구스 여자를 부인으로 얻어들이잖아요. 그리고 솔로몬 때도 구스에 있는 그 에디오피아 그 여왕이 와가지고 함께 솔로몬하고 같이 얘기를 많이 나누잖아요, 그죠? 예, 그때 그 두 번에 걸쳐서 에디오피아 사람들이 많이 유대에 왔다가 다시 돌아간 게 때가 있었어요. <coughs> 그 사람들이 이제 유대인들의 씨를 가지고 갔기 때문에 그 사람들 에디오피아에 많은 유대인들이 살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흑인들이죠. 흑인들이 거기에서 이제 살고 있다가 유대인들이니까 예배를 드리러 예루살렘까지 왔다 가는 그런 중에 있었던 사람이에요. 거기에 그 중에 이제 한 사람이 바로 에디오피아 내시란 말이에요. <coughs> 그 사람도 유대인이니까 그 사람을 구원해야 되겠단 말이에요. 사도행전 2장에 보면 오순절날 성령 충만이 임하고 그때 여러 나라에서 온 사람들이 구원을 받아요. 거기에 에디오피아가 빠졌어요. 그래서 에디오피아 사람을 마지막 유대인을 구원해야 되니까 구원하고, 그리고 이제 사도 바울이 회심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고넬료가 구원을 받아서 이방인 첫 번째 구원이 사도행전 10장에 일어난다. 그때가 이제 마지막 71회가 완성되는 그런 시점이다. 그래서 이제 땅끝까지 이제 이르러 복음이 전파되는 시기가 왔다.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 그 다음에 땅끝, 땅끝이라고 하는 이 마지막 때가 왔다. 이제 이런 그 마지막이 고넬료 이후부터는 이방인의 시대거든요. 지금까지가 이방인의 시대. 어느 날 이방인의 시대가 이제 마칠 때 되면 주님이 이제 재림하시겠죠. 그런 이제 이야기가, 스토리가 성경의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뭐 얼마 남지 않았다고 봐도 돼요, 사실은. 근데 그 얼마 남지 않았다 그러니까 지구의 종말만 생각하는 사람들이 그런 성경의 이야기겠냐고요. 아니죠. 성경은 먼저, 이 성경은 바로 우리를 비추어주는 거울이에요.
우리를 비추어주는. <clears throat> 그래서 성경을 보면서 나를 비추라고 그게 성경이 있는 거예요. 성경을 보면서 나를 발견하지 못하면 성경의 의미가 없죠. 그래서 나를 발견하라고 성경이 있는 거니까 지구의 종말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누구의 종말을 설명하려고 한 거냐면 나의 종말을 설명하는 거예요. 성경에서 그걸 발견하지 못하면 의미가 없어요. 성경은 성경이고 나는 나니까. 지구의 종말이 뭐 이 지구의 종말이 오는 거하고 우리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요? 그때 주님 만나야지 우리가 중요한 거지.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주님을 만나고 있지 않으면 지구의 종말이 오든 안 오든 주님 못 만나는 거예요. 지금 주님을 만나고 있으면, 그러니까 여기서 주님이 오시리라 하는 그 오신다고 하는 것도 지금 현재 내게 오셔야 되는 거예요. 지금 내게 오셔야 지구의 종말이 오든 안 오든 내가 주님 만날 거 아니에요. 그죠? 지금 우리가 주님 만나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주님 지금 만나고 있어야 된다는 그것이 우리에게는 땅끝이고 그게 지구의 종말이에요. 땅이라고 하는, 성경의 땅이라고 하는 건 나를 말하고 하늘은 하나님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말하는 거, 하나님과 내가 존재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내가 존재하는데 이렇게 둘로 존재하면 선악과고 이것이 하나로 존재하면 생명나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면 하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면 그러면 완성되는 거예요. 나라는 땅에 하늘의 뜻이 이루어지면 완성되는 거죠. <clears throat> 그런데 반대로 내 뜻이 하늘로 이루어지면 안 되는 거죠. 내 뜻이 하늘로 이루어지면 그거는 내 뜻이 이루어지는 거니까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땅에서 내 뜻이 이루어진 것이 하늘로 이루어진다, 이렇게 성경에 나오지 않죠. 왜냐하면 기도할 때도 어떻게 기도하라 그래요? <clears throat> 마태복음 6장 10절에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렇게 말하죠. 땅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하늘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렇게 안 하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죠. 하늘에서 이룬 뜻이, 하늘의 계획이 땅에서 이루어진다 하고, 그럼 내게 이루어진 이것을, 내게 이루어진 것을 인정하게 되면 땅에서 풀리면 하늘에서도 풀리게 되고 땅에서 묶으면 하늘에서도 매이게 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이 이 땅에서 사는 게 있잖아요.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니에요. 땅에 사는 것이 하나님이 인정하는 거예요. 땅에 사는 것이. 땅에서 자녀들한테 대하는 거, 자녀가 부모에게 대하는 거, 남편이 아내에게 대하는 거, 아내가 남편에게 대하는 거 있잖아요. 성도가 목사에게, 목사가 성도에게, 교회 안에서 성도와 성도끼리 이렇게 대하는 모든 거 있잖아요. 결혼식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결혼식 하는 걸 이렇게 하나님께 이렇게 응답을 받는데 보니까 <clears throat> 이렇더라고요. 땅에서 결혼식을 왜 하느냐, 사람들이 그걸 안 하고 그냥 살 수도 있거든요. 인정 안 하고 그냥 자기들끼리 사랑하면서 사는 거잖아요. 그게 결혼이지 뭐. 결혼하고 나서도 뭐 싸우고 이혼하고 뭐 이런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그리고 뭐 그거보다는 차라리 결혼식을 안 해도 둘이 정말 사랑하면서 사는 게 진짜죠. 그러니까 그게 진짜 부부고 진짜 사랑하는 거죠. 사실은 결혼식 안 해도. <clears throat> 그런데 결혼식을 왜 하느냐면 이 땅에서 인정하는 거예요. 땅에서.
땅에서 푸는 거예요. 땅에서 묶는 거고. 그럼 땅에서 한 것을 하나님이 그대로 인정한다는 겁니다. 땅에서 한 거를 그대로 인정하는 거예요. 아, 그래. 그럼 땅에서 너희가 부부가 됐으니 하늘에서도 너희를 부부라고 인정하겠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땅에서 풀리면 하늘에서도 풀리고 땅에서 묶으면 하늘에서도 묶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전에 뭐가 있었던 거예요? 그렇게 부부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되는 거야 라는 것을 누가 정해놨어요? 하늘의 뜻이 이 땅에 정해놨다는 거죠. 하늘의 뜻이 이 땅에 정해놓은 게 성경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에 있는 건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진 거란 말이에요. 그죠? 이거대로 너희가 이 땅에서 너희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게 되고 땅에서 묶으면 하늘에서도 묶는다, 이런 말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땅에 너희들의 뜻이 하늘에 이루어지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하늘의 뜻이 정해진 뜻이 있다고, 이 성경이. 그것이 땅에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해야 되는 거죠. 땅에 내 뜻이 하늘에 이루어지십시오, 이거는 잘못된 거란 말이에요. 그건 다른 불을 드리는 거예요. 나의 열심을 드리는 거라고요. 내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으니 하나님도 그렇게 해주십시오. 내가 이렇게 할 테니까 하나님도 그것을 접수해 주십시오. 그런 거죠. 안 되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런 것을 하나님이 절대 받지 않아요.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셔야 합니다. 다시 말하면 하늘이신 하나님이 땅이라는 너에게 들어와야 된다, 이 말이에요. 하늘에 있는 뜻이 너에게 들어와야 된다. 그래서 하늘 뜻이 너에게 이루어지는 것, 이것이 온전한 것이고 이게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그렇게 이루어지시기 위해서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데 하나님의 아들이 내려올 이유가 없어요. 내가 죄인인데도 내가 죄인인데 뭐하러 내려와요? 근데 하나님의 뜻이 아들이 죄인으로서 내려가는 게 하나님의 뜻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늘 뜻이 이 땅에 내려온 거예요. 그래서 하늘 뜻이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는 것은 예수가 나를 위해서 죽으시기 위해서 이 땅에 내려오신 것이 이루어지이다 하는 얘기예요. 하나님의 뜻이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나님의 뜻이 누구냐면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뜻이란 말이에요. 그 하나님의 뜻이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 뜻이 하늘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아들이 내게 이루어지이다, 이렇게 기도하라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라고 마태복음 6장 11절에 말하고 있거든요. 오늘의 양식이에요. 어제의 양식이 아니에요. 내일의 양식도 아니에요. 오늘 양식을 달라고 해라는 거예요. 어제는 어제로 끝난 거예요. 오늘 양식을 내게 주십시오 라고 하는 것은 오늘 필요하다는 겁니다. 어제까지 숨 쉬었다고 해서 오늘 숨 쉬는 게 좀 숨 쉬는 게 좀 이렇게 건너뛰고 이래서는 안 된다는 거죠. 어제까지 숨 쉰 건 어제까지 산 거고 오늘 살아야 되는 건 오늘 숨을 쉬어야 된다는 거예요. 어제까지 밥을 먹은 건 필요 없다는 게 아니라 어제까지 살아준 거잖아요. 어제까지 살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어제까지의 밥이에요. 그러면 오늘 우리에게 밥을 주십시오 라고 하는 건 오늘 양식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을 살기 위해서. 내일은 하나님이 내게 허락해 주셔야 오는 거니까 내일은 내게 허락해 주시는 날이 돼야 그게 오늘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일은 우리에게 없는 거예요. 성경에서. 그래서 내일 일은 내일이 걱정하도록 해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하도록 해라. 그게 하나님의 날이니까 하나님께서 알아서 하시도록 하라, 그 말이에요. 오늘은 너에게 주어진 날이니까 하나님이 우리가 내일로 가잖아요. 그럼 오늘은 어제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내일도 오늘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늘을 주시면 오늘을 사는 거예요. 우리는 내일을 사는 게 아니라 오늘을 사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날마다 뭐가 필요한 거예요? 오늘의 양식이 필요한 거예요. 오늘, 어제까지 숨 쉬었다고 오늘 숨 안 쉬는 게 아니라, 어제까지 밥 먹었다고 오늘 밥 안 먹는 게 아니라, 오늘 또 다른 말씀을, 오늘 또 다른 이 말씀으로 우리가 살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오늘 주시는 그 말씀으로 살아야 돼요. 날마다 새로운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날마다 새로운 말씀으로 우리가 살아야 된다. 이 말씀이 끊이지 않도록, 샘이 솟듯이 끊이지 않도록 말씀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 이게 등불 안 꺼지는 겁니다. 등불 안 꺼지는 방법이에요. <laughs> 등불 안 꺼지는, 오늘 계속 이 말씀으로 오늘 말씀을 살고 오늘 말씀을 살고 날마다 오늘 말씀을 살면 등불 안 꺼지는 거예요. 그날 주님 만날 거니까. 왜냐면 주님은 내일 만나는 게 아니에요. 오늘 만나는 거지. 그렇잖아요. 예수님이 재림하셔봐요. 내일 만나요? 아니에요. 예수님이 재림하시면 그날이 오늘이에요. 오늘 만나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양식을 먹으면서 오늘 등불 꺼지지 않으면서 살아가면 그게 오늘 만나는 날이 되는 거죠. 근데 어제만 자꾸 생각해서 내가 말이야 왕년에 내가 과거에 내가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알아? 내가 얼마나 말씀 열심히 읽었는지 알아? 내가 열심히 얼마나 주님을 위해서 살았는지 알아? 그건 다 과거예요. 그건 다 어제라고. 오늘 네가 그게 없잖아. 오늘 너의 등불은 꺼져가잖아. 오늘 말씀이 있어야 되잖아. 오늘 너는 말씀으로 살고 있느냐 이거야. 어제까지 사는 건 어제까지 산 거지. 어제까지 말씀을 먹은 건 어제 것까지지. 어제 산 것까지지. 어제 생명까지지. 오늘 생명은 아니잖아. 오늘 생명이 있느냐 이 말이야. 오늘 생명의 빵이 있느냐, 오늘 생명의 밥이 있느냐, 오늘 말씀이 있느냐 이 말이야. 이게 등불이 꺼지지 않는 사람이에요. 날마다 말씀으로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말씀이 오늘도 있느냐 하는 얘기예요. 이게 지금 우리에게 땅끝입니다. 성경에서의 땅끝은 다른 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바로 나를 말하는 것입니다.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 나에게 와야 된다는 거죠. 땅끝이 나예요. 왜냐하면 땅끝이 내가 죽으면 그날이 끝이니까. 내가 죽으면 나는 없는 거, 이 세상은 없는 거잖아요. 땅끝이 어디에? 그러니까 나지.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 나에게 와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주님은 예비하셨다는 거예요. 그 길을 예비하셨다는 거지. 그러니까 누구에게 이 성경을 썼느냐 잘 생각해봐요. 이 성경을 누구에게 썼는가? 사도행전 1장 1절입니다. 누구에게 썼어요 성경을?
누구에게 썼어요? 사도행전하고 누가복음은 누구에게 쓴 거냐면 누가복음 1장 3절도 봐요. 누가복음 1장 3절. 누가복음 1장 3절도 한번 봐봐요. 사도행전과 누가복음은 누가가 썼어요. 누가라고 하는 사람이 썼는데 이 누가가 누가 썼다고요? 누가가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썼다고요. 누가가. 근데 이 누가가 썼는데 누구에게 썼냐면 누가 누구에게 썼어요? <laughs> 누가가 누구에게 썼냐면 데오빌로에게 썼어요. 사도행전 1장 1절에 나오고 누가복음 1장 3절에 나와요. 그러니까 모든 일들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데오빌로 각하에게. 그럼 데오빌로 각하가 어디에 살고 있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데오빌로 각하 어디에 사는지 연구를 해보면 어디에 사는지 잘 모른단 말이에요. 데오빌로 각하가 누군지를 연구해보면. 그 사람들이 잘 모른다 그래요. 이 데오빌로 각하가 누군가. 그래서 데오빌로 각하가 누군가 막 연구하고 찾으려고 그래요. 아, 이 사람을 데오빌로 각하라고 그런가? 이 사람을 데오빌로 각하라고 그런가? 이렇게 연구해요. 근데 이 데오빌로 각하가 누구겠어요? 누가복음 24장을, 누가복음하고 이 사도행전하고 연결됐다는 게 누가복음 24장을 보면 알아요. 누가복음 24장에 보면요, 24장에 마지막에 주님이 승천하시면서 마지막 이제 너희들을 이제 축복하고 예루살렘에서 기다려라 하고 뭐 이런 얘기들을 이렇게 하거든요. 이게 복음이 전파돼야 되니까 너희들이 이 49절에 보면, 누가복음 24장 49절 보면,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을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이렇게 하거든요. 능력 받아야 돼요. 그래서 능력. 그러니까 능력을 오해하는 사람들이 있어. 능력을 오해해서 능력을 막, 와, 막 이런 능력을 받아야 되는 건 줄 알아. 그런 게 아니에요. 오순절날 이 능력을 얘기하는 거예요. 오순절날 성령의 불, 하나님의 위로부터 내려오는 그 말씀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누가복음 24장에 너희들 기다리고 있어라, 능력 받을 때까지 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도행전 1장에 어떻게 해요? 그들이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기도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도행전 2장 1절부터 4절에 능력 받는 겁니다. 이게 이어진 거니까, 누가복음하고 사도행전하고 이어진 거니까. 이걸 누가 누구한테 썼다고요? 누가 누구한테 썼어요? 예, 누가 누구한테 썼어요? 누가 데오빌로한테 썼다고요. 데오빌로 각하에게 썼다고. 이 데오빌로라고 하는 데오빌로 각하가 누군가 하고 찾아봤더니 잘 모른다겠죠, 사람들이. 그래서 이 데오빌로 각하를 이제 이름을 연구해 보니까, 아, 이름에 답이 있더라는 얘기예요.
데오빌로라고 하는 이 이름이요, 데오필로스라는 이름이에요. 데오필로스. 이 데오필로스라는 이름인데 데오스 필레오라는 단어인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데오스라고 하는 단어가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필로스라는 게 이제 친구, 사랑 뭐 이런 거예요. 필레오라는 거 아시죠? 그러니까 하나님 사랑이에요. 하나님 사랑. 그러니까 하나님의 친구, 하나님의 친구, 하나님의 사랑. 이게 누굴 말하는 게 그러니까? 예, 성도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성도들을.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들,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 이게 데오빌로. 이 각하라고 하는 말이 좀 특이한데 이 각하라는 말이요, 크라티스토스라는 단어입니다. 이 크라티스토스라는 단어는 가장 가장 강한, 가장 존경하는, 지존하신 뭐 이런 얘기거든요. 크라토스에서 나온 단어인데 이게 통치, 권력, 힘 이런 데서 나온 단어예요. 이게 아크리베스타, 가장 정확한 것을 자세하게 이런 말 있죠. 자세하게, 아크리보스, 정확하게, 신중하게, 퍼펙트하게 그걸 가르쳐 주겠다라는 말이에요. 그럼 이게 이제 어떤 의미야? 각하라고 하는 사람에게 뭘 쓰는데, 성경, 이게 글을 쓰는데 뭔가 정확한 걸 내가 가르쳐 주겠다는 이런 얘기거든요. 그러면 이 보세요. 각하가 누군지만 우리가 한번 보고 마치려고 합니다. 각하가 이게 가장 강력한 통치자란 말이에요. 그러면 생각해봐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하는 말이 각하 이거예요. 그러면 통치자가 누구라는 거예요? 그럼 통치자가 이런 거죠. 통치자가 나일 수도 있고 가장 강력한 하나님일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죠? 통치자가. 그러면 당신이 통치자면 나를 각하라고 할 것이고, 그죠? 하나님이 통치자면 하나님이 각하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통치자가 되는 것을, 내가 만약에 통치자가 되면 이것을 어떻게 하겠어요? 하나님이 왕이라는 하나님이, 부활하신 하나님이 왕이니까 그분이 내가 통치자라, 내가 나를 지금 이 땅에서 내가 나를 통치자라고 한다면, 각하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지만 이게 각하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보실 때 이걸 가만두겠냐고. 이거를 어떻게 하겠어요? 하나님이 나를 부셔버릴 거 아닙니까? 네가 각하가 아니야. 너를 부시고 하나님이 각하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라고 할 거 아니었어요. 그죠? 그러면 반대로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가 내가 각하가 아니고 하나님이 나의 통치자가 되신다면 어떻게 해요? 그러면 하나님이 나의 통치자가 되신다면 그러면 그분께만 순종하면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 같은 사람이요, 처음에 사도 바울 같은 사람이 처음에는 자기 마음대로 했어요. 자기가 통치자야. 자기가 왕이야. 하여튼 자기가 뭐 모든 걸 다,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것도 자기가 마음대로 해요. 그런 정도로 사도 바울이 막 날뛰다가 하나님이라는 통치자를 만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 하나님의 통치를 만나니까 자기가 완전 납작 엎드러지죠. 그래서 주님을 왕으로 섬기게 돼요. 그러니까 주님의 종으로서 열심히 주를 위해서만 산단 말이에요. 이 사도행전에 보면 그렇죠? 자, 그럼 무슨 말이냐면 사도행전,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쓴 목적이 있겠죠. 누가가, 그죠? 어떤 목적으로 썼겠어요? 너희들이 스스로 왕이라고 여기는 땅의 것을 하늘로 드리려고 하는 너희들, 땅의 뜻을 가지고 너희들의 생각, 너희들의 소원, 너희들의 뜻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이 되기를 소원하는 너희들에게 하나님의 통치가, 하나님의 능력이 너희에게 임하도록 완전한 퍼펙트한 말씀을 너희에게 쓰겠다는 얘기죠. 너희들이 왕이라고 여기는 너희들을 부셔버리고 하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도록, 너라는 땅에 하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하나님이 통치자고 하나님이 왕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하려고 사도행전과 누가복음을 썼단 얘기예요, 여러분. 그래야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주님께 증인이 되는 사람이 되죠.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는 사람은 하나님의 능력이 입히운 사람이 돼야 되는 거예요. 땅의 능력이 아니라 하늘의 뜻이, 하늘의 능력이 임하는 사람이 있어야, 하늘의 말씀, 하늘의 레마가 이 땅에 여러분에게 임한 사람이 돼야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된단 말이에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까지 누가 증인이 돼요? 누가 주님 앞에 목숨 걸고 주의 증인이 될 거냐고요. 성경에 내가 통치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통치자가 된 사람, 그 사람이 내 목이 날아가고 예수 그리스도의 머리가 내 머리가 된 사람, 머리가 드디어 몸을 찾아서, 머리가 드디어 베레시트라고 하는 머리가, 로시 머리가 드디어 나라는 몸을 찾아서 내가 성령의 전이 될 때 그분에게 복종하고 그의 뜻대로 살게 된다는 얘기예요. 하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진 거죠. 하나님께서 이 땅에 임하신 거죠. 나에게 드디어 임하신 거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이라는 나를 정복하신 거죠, 주님이. 그게 사도행전이란 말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쓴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이 여러분에게 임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먼저 임하셔야 합니다. 그렇게 레마가 여러분에게 임하지 않으면 여러분이 여전히 여러분의 뜻을 잡고 하늘에 자꾸 연결하려고 할 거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뜻이 여러분에게 임하지 않으면 자꾸 여러분의 생각대로 하나님에게 구하려고 할 거란 말입니다. 자기는 그렇게 안 하려고 해도 자꾸 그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자기의 열심이 그렇게 안 되려고 해도 자기의 열심을 항상 하나님 앞에 올려보내려고 할 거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열심이 여러분에게 임하셔야 돼요. 하나님의 뜻이 여러분에게 임하셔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에게 오늘도 여러분에게 필요한 그 말씀이 여러분에게 임하셔야 돼요. 나는 내가 통치자가 아니고 하나님이 나의 통치자가 되셔야 하는구나. 하나님이 왕이시구나. 내가 왕이 아니구나. 하나님께서 나의 왕이시고 오늘도 우리 가정을 하나님 왕이 나를 다스려 주십시오. 오늘도 우리의 가정을 다스려 주십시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교회를 다스려 주십시오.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게 해 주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내 속에 내가 너무도 많아서 당신의 쉴 곳 없네. 내 속에 헛된 바람들로 당신의 편할 곳 없네. 내 속에 내가 어쩔 수 없는 어둠, 당신의 쉴 자리를 뺏고 내 속에 내가 이길 수 없는 슬픔, 무성한 가시나무 숲 같네. 바람만 불면 그 메마른 가지 서로 부대끼며 울어대고 쉴 곳을 찾아 지쳐 날아온 어린 새들도 가시에 찔려 날아가고 바람만 불면 외롭고 또 괴로워 슬픈 노래를 부르던 날이 많았는데 내 속에 내가 너무도 많아서 당신의 쉴 곳 없네.